오늘 또 고난주간 계속 우리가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구별하고 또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의 고난을 또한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죽기 전에 병상에 있을 때 자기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말합니다. 그는 임박한 죽음 앞에서 그동안 자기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주위의 인정과 또 박수와 막대한 부가 빛을 잃고 의미를 상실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주 중요한 고백을 남깁니다. 물질과 명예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 물거품 같은 환상과 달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꺼지지 않는 영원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진정한 부이고 우리 인간이 향해 나아가야 할 빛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어떻게 사는 삶이 정말 잘 사는 삶이겠습니까? 잘 사는 삶은요, 좋은 만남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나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와 어떤 만남을 가지느냐, 가정에서 어떤 부모님을 만나느냐, 어떤 자녀를 만나느냐, 또 내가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그 만남이 좋은 만남일 때 우리가 이제 잘 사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찾아온 시간이 좀 특이합니다. 밤 시간에 찾아옵니다. 밤은 빛이 없는 시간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화려한 불이, 등불이 있는 그런 곳에서 살지 않았기 때문에 2000년 전 그 시대는 정말 밤 하면은 칠흑같이 어두운, 아무것도 분간할 수 없는, 달빛을 의지하지 아니하면은 볼 수 없는 그러한 이제 밤, 빛이 없는 시간입니다. 어둠의 시간이고 어두움은 또 죽음의 세계를 상징합니다. 니고데모가 굳이 밤 시간을 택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요, 아이러니하게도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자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동료 공회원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분위기입니다. 예수님을 유대 사회로부터 출교하기로 결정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을 공개적인 자리에서 밝은 대낮에 만나는 것, 이것은 그동안 자기가 쌓아올린 명예와 부를 잃고 그런 빛을 잃을 수도 있는 매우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빛이 없는 밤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계속 빛을 내며 세상의 빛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세상의 빛이 아니고 세상에서 그가 쌓아올린 빛, 그 빛을 내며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 밤 시간을 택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정말 진짜로 살 수 있는, 정말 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알려주십니다. 사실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밤 시간도 우리 주님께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어느 시간대, 아무리 어두운 밤에 내가 주님을 만난다 할지라도 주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그 밝음으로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니고데모에게는 예수님을 찾아오면서 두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 예수라는 분이 참 좋은 말씀 많이 하고 지혜롭게 잘 가르치고 또 여러 가지 이적도 행하시는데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한편으로 이렇게 알고 싶은 그 궁금증이죠. 그런 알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또 하나는 그러면서도 자기를 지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알되 자기에게 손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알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 내가 잘 믿고 싶고 또 신앙적으로 잘 성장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정말 주님을 열심히 따르고 싶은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세상의 세상적인 빛이 잘 유지되는 선에서 믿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 일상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러다 보니 낮 시간을 택하지 못하고 밤 시간을 택하게 됩니다. 낮은 사회적으로나 또 관계적으로나 또 내가 하는 일적으로나 공개된 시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어떤 그런 시간대이기 때문에 그 시간은 나의 시간으로 경쟁을 불사하고 확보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은 조금은 짜투리성 시간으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꼭 필수적인 것은 내가 하지만 그 외에 어떤 이 교회나 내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 그런 시간들은 또 나의 어떤 일상을 내가 하면서 그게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게 너무 타협을 하게 되다 보면은 예수님 만나는 시간을 조금은 자꾸 짜투리성 시간으로 사용할 때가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니고데모, 그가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 사실 짜투리 시간을 쓰는 것이죠.
그가 가장 활동하는 공회에서 그 낮 시간, 그 시간을 일부러 그가 결근을 한다거나 잠시 조퇴를 해서 온다거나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무도 모르는 그 시간, 자기에게 좀 편한 시간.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그날 밤, 그 시간은 이처럼 자기 중심으로 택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면은 전날 밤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나 예수 안 만났어, 그런 모습으로 나가는 것이죠. 산헤드린 공회로 출근할 그런 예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생각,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러 온 니고데모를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아니, 이놈이? 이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주님의 입장에서 좀 얄밉고 섭섭하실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마음은 이 니고데모가 정말 잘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셨습니다. 바리새인과 공회원으로 살고 있는 현재 모습, 그 모습보다도 더 빛이 나고 잘 사는 길이 있다. 그것을 알려주고 싶으셨습니다. 그것은 거듭남으로 사는 삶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왜 이 밤에 찾아와서 귀찮게 구느냐고 면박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만나러 온 너 진짜 이유가 뭐냐고 동기를 따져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느 시간대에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오든 주님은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올 수밖에 없었던 그 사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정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정과 형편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저마다의 사정, 나의 어떤 형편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 중심적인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가 있습니다. 일이 많아서, 내 몸이 연약해서, 혹은 가정에 일이 생겨서 등등 예수님을 내가 밝은 낮 시간에 만나야 된다. 그것은 알지만 정말 부득이하게 어두운 밤 시간에 찾아와서 주님 저 좀 만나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청할 때가, 그 만남을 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는 그것에 대해 그렇게 크게 마음을 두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한 거는 밤 시간일지라도 네가 지금 나를 찾아온 이유가 있을 것 아니냐. 이 빛 없는 시간에 네가 나를 만나러 온 이유가 있을 것인데 네가 살고 싶어서 나 찾아온 거 아니냐.
네가 나에게 부르짖고 내 이름으로 구하고 이 시간 네가 은혜 받기 위해서 나에게 왔는데 네가 이렇게 나를 찾아온 이상 나는 너를 그냥 돌려보내지 않겠다. 네가 정말 제대로 잘 사는 길을 만나고 그 길에 대해서 배우고 그 길에 대해서 알고 그래서 네가 돌아갈 때는 그 길로 가거라. 네가 나를 만난, 그리고 나에게 나를 만나서 네가 배우고 깨달은 그 길로 가거라. 그 빛의 길로 걸어가거라. 그러면 네가 정말 잘 사는 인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에게는 너희가 이번 한 주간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 저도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물론 만났지만 더 친밀하게 주님 잘 만나고 싶습니다 하는 어떤 이런 사모함을 가지고 네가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내가 이 앞에 나왔는데 너의 그 개인적인 속사정, 가정의 어떤 형편이나 일터의 상황, 그리고 너의 자녀의 문제가 네가 오늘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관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네가 오늘 나를 만나서 꼭 가지고 가야 될 것, 그것은 거듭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구하고 찾아야 될 것, 확인해야 될 것은 거듭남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받았고 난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서 나왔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꼭 가지고 가야 될 것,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난 거듭남을 받은 귀한 존재이지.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확인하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거듭남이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거듭난다, 이건 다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다시 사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듭남이란 죽고 사는 경험입니다. 다른 게 아니죠. 말 그대로입니다. 거듭남이 무엇일까? 죽는 경험, 그리고 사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밤에든 낮에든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주님 안에서 내가 죽고 다시 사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거듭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죄인인 나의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듭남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사생관이 분명해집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 또 어떤 상황에서는 내가 죽어도 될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생관이 분명하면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거듭나면 이미 옛사람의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거듭난다는 것, 죽고 사는 것, 나의 옛사람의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적으로 죽고 사는 경험을 통해서 육신적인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연약해지고 내 사업이 어려워지고 재정에 타격을 입는 상황에서도 죽은 목숨이 아니라 이미 주 안에서 나는 산 목숨이라는 것이죠. 이미 주 안에서 다시 산 목숨, 거듭난 생명이기 때문에 여전히 사는 은혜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침 시간이긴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산 목숨이다. 나는 다시 산 목숨이다. 이 고백을 하시길 바랍니다. 나 이제 죽은 목숨이야. 그런 표현 많이 합니다. 너는 죽은 목숨이야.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길 바라십니다. 거듭났다. 나는 산 목숨이다. 다시 산 목숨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니고데모는 두려웠다는 것이죠. 거듭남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적으로 많은 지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를 통해서 유대 사회를 위해서 종교적인 여러 가지 유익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 보면 나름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영성이. 그런데 거듭남의 경험은 없었습니다. 거듭남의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죠. 혹여라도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그동안 자기가 쌓아왔던 이 공회원으로서의 이 지위와 명예를 잃지는 않을까. 주님 만나는 게 두려웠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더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서는 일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두려우십니까? 주님 만나고 가까이 하면 할수록 내가 잃을 수도 있고 또 감내해야 될 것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주님 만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는 일이 그래도 좋으십니까? 아니면 두려우십니까? 만일 그래도 좋다면 나는 이미 주님을 만나서 거듭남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나에게 있다. 그러면 아, 나는 거듭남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다 함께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바로 코앞까지 왔어도 거듭나지 않으면, 그 은혜의 경험이 없으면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거듭나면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는 나의 공로로, 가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아서 나의 어떤 신앙적인 업적이 쌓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거듭남의 은혜, 두려움 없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거듭나기 위해서는 좀 전에 읽으신 말씀처럼 반드시 물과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된다. 내 힘으로는 못 가는 것이죠. 거듭나는 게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반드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나 이제 거듭났어. 혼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도움을 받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가지고 있는 그 좋은 배경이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물로 세례를 받는 순간 성령이 임하시는 은혜, 이것, 오직 이 방법으로만 거듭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도 세례를 베풀고 또한 신학적으로도 그렇게 물로 세례를 받는 그 순간 내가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거듭남의 은혜를 공식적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가 거듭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을 우리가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듭남은 이 거듭나는 자의 공로가 아니라 거듭나게 해주시는 분의 은혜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가장 큰 기여를 하는 것은 그 아기를 낳는 엄마입니다. 물론 옆에서 돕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엄마죠. 가장 큰 기여를 하는 사람이죠. 태 속에 있는 아기는 자기가 태어나는 것 분만에 전혀 기여하는 게 없습니다. 수고는 엄마가 합니다. 때로는 그 수고를 하다가 죽기까지 합니다. 계속해서 힘을 주고 필사적으로 고통을 견디며 생명을 낳습니다. 엄마가 아이의 태어남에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위해서는 내 능력이 아니라 그럴 능력이 있으신 아버지가 필요하다. 아버지가 보내주시는 성령의 은혜가 필요하다. 아버지를 만나면 거듭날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신앙인의 삶의 주제는 사는 것을 넘어서 다시 사는 삶입니다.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은 단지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우리가 밖에 나가면 열심히 우리 성도님들 사실 것인데, 내 삶의 이유와 목적, 오늘의 내가 살아가는 목표, 이거는 단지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거듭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날마다 해산의 진통을 겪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주님을 만나고 다시 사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이 영적인 경험이 일상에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당 안에서 경험하는 영적인 은혜, 거듭남의 은혜를 일상에도 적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이 달리 보이고 내 인생에 대한 질문이 달라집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이 분명해지고 생각하고 구하는 것도 어떻게 하면 오늘 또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한 삶을 살까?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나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이 아침에 우리가 다 주님을 만나러 왔는데 이 시간 이 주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거듭남을 확인하게 하고 내가 거듭난 은혜를 더욱더 강화시키고 그래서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늘 하루도 귀하게 쓰임받으면서 정말 야, 내가 주님 만난 보람이 있구나. 내가 거듭남의 은혜를 받은 은혜가 있구나. 보람이 있구나. 이렇게 고백하며 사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 제목에 있는 기도 제목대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이 시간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저의 거듭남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날마다 견고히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자녀로 살고 싶어하는 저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때로 밤 시간에 주님을 찾아와 만날 수밖에 없는 저희 형편을 불쌍히 여기셔서 진실로 거듭나며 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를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시는 주님 안에서 사는 길을 찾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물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길을 행하며 두려움 없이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